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번에 아트록스 템트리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었는데요. 더 좋은 템트리로 다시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. 전프로 챌린저 천오백 점 top laner 토그님과 전 챌린저 럼블장인 근성맨님과 얘기를 나눠 의견을 정리한 결과 절망보다는 지크가 좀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. 일단 가격면에서 절망은 이천팔백 원인 반면 지크는 이천이백 원이라 육백 원 더 싸서 코어를 빠르게 앞당길 수 있습니다. 절망은 그리고 회복이 체력 계수를 비례해서 데미지를 입히고 회복하는데 이 코어로 올리기에는 회복량 효율이 안 나온다고 했고 그나마 갈 거면 삼 코어부터 가는 게 좋다고 결론이 났습니다. 아트록스 템트리에 대해 다시 정리해드리자면 일 코어는 똑같이 갈라진 하늘을 가주시고요. 갈라진 하늘을 가는 이유는 아트록스의 체급과 생존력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. 이 코어를 이제 절망 대신에 지크의 융합을 가줍니다. 지크의 융합을 가주는 이유는 방마저 체력, 쿨감 전부 달려있고 궁극기를 쓰면 둔화까지 있어서 아트록스의 스킬 적중도를 올려줍니다. 삼 코어는 스테락의 도전을 가주시면 되는데 공격력 및 체력, 강인함까지 전부 챙겨줍니다. 자, 이제 사 코어 같은 경우에는 세릴다의 원한, 죽음의 무도, 멜모셔스, 정령의 영상 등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가시면 됩니다. 아트록스 룬도 같이 정리해드릴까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아트록스는 체급이 센 챔프가 아니다 보니 기본 체급을 올려주는 방법을 찾아봤는데 현 챌린저 천백팔십 점 아트록스 장인 기훈이님의 룬을 참고해봤습니다. 일단 현 챌린저 아트록스 장인은 착취를 드는데 착취를 드는 이유는 제가 직접적으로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아트록스의 딜교 및 체력을 지속적으로 올려주고 회복함으로써 라인 유지력을 올려주는 강점이 있습니다. 보통 정복자를 들게 되면 체력도 부족하고 상성도 불리한데 딜교도 밀리면 라인 유지, 라인 유지력이 부족해서 미니언을 못 먹어서 성장 차이가 벌어집니다. 하지만 착취의 소나기를 들게 되면 기본적으로 스택을 쌓았을 때 상대가 들어오면 착취와 패시브를 터트리면서 라인 유지력을 올릴 수 있고 그로 인해 미니언을 안정적으로 먹어서 성장 차이가 좁혀집니다. 그래서 보통 상성이 밀리면 착취의 소나기, 상성이 유리하면 정복자를 들어주시면 됩니다.
이 몸이 당신을 파괴하는 모습을
지켜보소서.
널 잡으러 왔다.
어, 씨, 존나 아프네. 그야 일 레벨 판테가 더 세니깐요.
어이, 김민재 보고 있나? 이게 나다. 사실 너한테 배웠어, 민재야. 이거.
미개한 자들.
착취가 일 대일 체급 진짜 올려주는 것 같아. 일 대일만 세서 문제긴 한데 top은 뭐 일 대일이니까 어차피 top 영향력이 없어가지고 라인전이라도 이겨야 되거든. 봤어요? 싫어요. 아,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스벌. 한 수 더 바꾸셔야 될 텐데. 뭐?
학살 중입니다.
우흥 민혁이 형 캐리하는 모습이 너무 섹시하다. 이 사람 반응은 어떨까? 후후.
자, 시작해볼까?
대무력 찬양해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전설의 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승리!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싸, 착취 두 번 터뜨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그래도 핸드맨 나서스 어? 갖고 가서 이, 내가 이김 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예?
제압되었습니다.
춘대 형이 죽으면 안 되는데. 아, 아닌 것 같지 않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아닌 것 같은데. 야, 잘했다. 빼, 빼. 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다. 우리 아리가 없었구나.
적이
이건 좀 내가 죽긴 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, 까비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